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암튼 리뷰 바로 지방을 녹여주는 LED device 알록 팻멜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laughs> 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제품 리뷰를 위해 저희 머니투데이방송 간판 앵커신 이주호 앵커께서 자리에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이주호 앵커입니다.
네.
지난 2018년 아시안 아티스트 어워즈 보셨어요?
아, 당연히 봤죠.
아, 보셨어요? 아, 거기서 나와요.
<laughs> 네.
레드카펫에서. <laughs>
되게 약간 연예인처럼 서 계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 경험이 사실 저를 이 자리에 오게 만들었었던 게, 아니, 제가 돼지 됐어요, 거기서.
네. 오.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살 좀 빼야 되는데, 빼야 되는데 하고 있었더니 담당 PD가 야, 주호 살 좀 빼라 그래. 그래서 가서 이것 좀 하고 와.
이제 그 홍보팀한테 여쭤보니까 다이어트보단 약간 몸의 라인을 정리해주는? 요즘에는 무조건 몸무게를 줄여야 한다는 게 다이어트의 트렌드는 아니잖아요.
네네네.
내 몸을 건강하게 챙기면서 약간 이쁜 라인, 약간 정리? 그런 느낌의 다이어트가 요즘 트렌드여서.
우리도 한번 그럼 라인 한번 살려보자고.
어디 쓰실 생각이신가요?
저는 일단 그 허리와 배.
허리와 배.
이게 왜 그러냐면 배가 나오니까 아랫배를 내밀면 내밀수록 자켓이 자꾸 풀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아랫배.
아랫배 한번 해보려고.
저는 약간 팔뚝 좀, 네, 그리고 허벅지랑 이렇게 뒤에 살이, 네, 여기 살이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팔 위주로. 네. 민소매, 민소매. 네.
여기를 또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네.
오늘 언박싱 바로 그냥 들어가 볼까요?
언박싱. 네. 사용 설명서도 들어가 있고, 제품이 이거죠?
네, 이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하얀색이랑 검은색 이렇게 하나씩 준비를 했는데,
네. 대고.
그렇죠.
이거 몇 분 동안 해야 돼요?
12분입니다. 근데 맨살에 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이게 최대한 얇은 옷을 입고 그 위에다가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나올 것은, 자, 바로
아, 스트랩.
스트랩입니다. 스트랩. 이런 것도 있네.
아, 이거 제가 이것도 영상 보니까 이거는
네. 그쵸. 이렇게 껴서 마지막 이겁니다. 이게 바로 충전기네요. C형 충전기라고 부르죠.
아, 그래요?
주의사항 같은 거 없어요?
같은 부위에 두 번 하지 말라였어요. 열로 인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같은 부위를 한 번만 하고 다른 부위를 하고, 이게 12분이면 자동적으로 꺼지거든요.
아, 그래요?
12분 뒤에 됩니다.
아, 그게 1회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
네. 얼굴에 있는 피부는 좀 더 얇대요. 그래서 얼굴에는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하나에 33만 원이고요.
아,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한 개도 지금 10% 할인 중이고 두 개 1+1도 할인 중이긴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째인데 사용해보니까 일상생활하는데 거치장스럽지 않아서 그냥 평소에 이렇게 매달아 놓은 것 같은 되게 자연스러움이 특징인 것 같아요. 다만 지금은 너무 따뜻하고 좋은데 여름에 하면 좀 덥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벌써 일주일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있는데 잠자기 전에 이렇게 그냥 놓고 하다가 이게 잠들게 되더라고요. 주의할 점. 너무 따뜻해서 잠들어 버릴 수 있다. 튼튼해서 눌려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있는지 모르고 까먹다가 잠을 자게 되더라고요. 이게 하나만 있으니까 약간 불편한 점도 좀 있더라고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이게 12분 가니까 1시간에 5번, 5부위를 쓸 수 있는 건데 하나만 더 있으면 진짜 양쪽에 이렇게 동시에 하고 할 수 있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 지내셨나요?
네. 얼마나 됐죠, 저희?
저희 12월 6일 날 녹화했으니까 지금 한 달하고 한 이틀, 3일 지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연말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술자리도 굉장히 많은 그런 시기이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운동은 좀 못하는, 하지만 그래도 집에 와서는 꼭 한 번씩 해보려고 했던.
했던.
<laughs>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없는 날 같으면 회사에 들고 와서 이렇게 할 정도로 최대한 열심히 했습니다.
네.
나름 정확하게 하고 싶어서 최수를 쟀는데 다리는 다 1cm씩 줄었고 팔뚝이 0.5cm씩 줄었습니다.
정말요?
네.
와, 축하합니다. 이야.
이거 덕분인지 아니면 제가 아령들고 그런 걸 좋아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영향을 받은 건지 뭐 구분은 하기 힘드나 근데 한 달 만에 이 정도 빠졌으면은 나름 준수한?
저는 무엇보다도 이걸 사용하면서 사용의 편의성에 대해서 좀 많은 걸 느끼게 됐었는데, 핸드폰을 보는 그 버리는 시간을 이것으로 인해서 체형 보정할 수 있는 그게 첫 번째 좋았었고, 우리 집이 우풍이 심해요.
네. 아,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이게 가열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포근한 잠자리를 또 잠이 들 수가 있었고, 저는 이제 출근을 하니까 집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출근했을 때 그거 사용하시고 가족이 다 같이 돌려서 사용을 했었어요.
가족끼리 돌려서 되게 네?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이 스트랩이 좀 짧습니다.
아, 남성분들에게 저는 제일 긴 거를 배에 딱 그냥 딱 알맞게 했던 수준이었어요.
남성분들에게는. 어떠셨어요, 소정 씨는?
근데 저도 약간 골반이 있어가지고 막 남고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네. 제가 누워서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런 이유가 있어요. 스트랩이 짧으니까 이거를 설치하고 돌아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짧아가지고. 아, 그러네.
그래서 만드신 분한테 좀 부탁하고 싶은 건 남자도 좀 생각해서, 요즘에 남성분들도 살 때문에 얼마나 고민이 많은데 좀 그거는 약간 답답하고 아쉬웠던.
많이 하는데. 지금까지 한 달은 너무 짧았던 알록 팻멜트 리뷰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